안녕하십니까, 박종규 기술사입니다. 2025년도 정보통신 기사 산업기사 시험이 이제 완료가 됐죠. 올해 이제 자격을 준비하신 분들도 있으셨고, 이제 내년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올해 자격을 취득하신 분도 있고, 약간 공부가 좀 부족해서 취득을 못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자격증이라는 건 어쨌든 한 번의 기회가 있고, 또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서 어쨌든 자격에서 원하는 점수를 넘기는 게 중요합니다. 자격증이 문제가 쉽다 어렵다를 자꾸 논할 필요는 없고요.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서, 그리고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해서, 그리고 내년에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 올해 이런 문제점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내년에 문제가 조금 개정이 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완을 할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준비하셔서 어쨌든 26년 아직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지금부터 26년을 준비한다기보다는 내가 26년에 이 자격을 꼭 취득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스텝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를 어떤 마음가짐을 좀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25년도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두 이제 CBT 시험, 이제 computer based test, 우리가 모니터 앞에서 시험 보는 것으로 변경이 됐죠. 옛날처럼 종이에다가 시험 보지는 않습니다. 내가 자리에 가서 컴퓨터로 시험을 보고 나면 바로 점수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과락이 나지 않는다면 바로 아, 내가 합격이겠구나라는 거를 이제 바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은 어쨌든 3주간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3주 동안 시험을 보면서 각 지역별로 CBT 시험장이 있죠. 그래서 내가 시험장에 가서 좀 많게는 한 25명, 또 적게는 한 20명 정도의 컴퓨터 데스크가 있죠. 그래서 내가 거기에 앉아서 각자 시험을 보고 제출을 하면 바로 점수를 알려주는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학생들이 모든 시험장의 문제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1, 2, 3, 4번인데 다른 사람은 4, 5, 6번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완전히 문제가 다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시험 보는 날마다, 시험 보는 사람마다, 시험 보는 장소마다 모든 문제가 다르다. 근데 약간의 문제는 어쨌든 난이도 조절은 비슷하게 했겠지만 어떤 사람은 어쨌든 모든 시험에서 똑같습니다. 내가 좀 잘하는 부분도 있고 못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내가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좀 어떤 부분은 내가 좀 유리한 부분에서 시험 문제가 좀 많이 나온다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근데 어떠다 보니 좀 문제가 좀 어려운 부분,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이 출제가 된다면 조금 난이도가 좀 올라갈 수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은 자, 충분히 자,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내가 3주간 보고 싶은 날, 물론 뭐 경쟁 심하죠. 대부분 3주 동안을 본다면 마지막 주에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공부를 조금 더 하고 보겠다. 근데 뭐 제가 만약에 그 시험을 본다면 차라리 앞쪽에서 시험을 보고 빨리 시험을 보고 뒤에 이제 실기 준비를 좀 빠르게 하는 거에 더 유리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그 2025년도를 보면 이런 거 완전 이제 신규 형태의 문제, 기존에 전혀 출제 안 됐던 거, 그리고 이제 기출 문제, 그리고 기출을 약간 응용한 거. 이제 응용을 한다는 얘기는 뭐 가장 쉽게 하면은 자, 번호, 자, 이제 문제 번호, 이제 번호를 바꿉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1, 2, 3, 4 중에 2번이 정답이었는데 바꾸면서 1, 2, 3, 4번 중에 4번으로 이제 정답을 바꾼다거나, 자, 그래서 단순히 그냥 문제와 답을 그냥 무조건 암기했던 분들은 굉장히 이런 부분에서 난해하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게 가장 일반적인 형태고요. 아니면 답은 똑같지만 문제를 약간 틀어서 낸다든가, 기존에는 옳은 것은이었다면 이 문제를 바꿀 때는 뭐 맞는 것은 이런 식으로 바꿔서 낸다든가, 이런 형태의 응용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응용 문제가 거의 그 70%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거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예전에 뭐 우리가 5년 전, 10년 전처럼 그냥 단순히 우리가 기사 시험 그러면 기출문제 뭐 그냥 외워서 하면 되겠지 이런 것보다는 문제와 답을 단순히 암기해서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공부를 하셨거나 전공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좀 쉬울 수 있지만 비전공자거나 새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은 문제와 답보다는 차라리 많은 문제보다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예전에 뭐 예를 들면 뭐 10년치를 푼다.
뭐 10년치를 푼다, 뭐 5년치를 푼다 이거보다는 차라리 3년치를 풀어서 자, 3년치의 문제 총 1년에 이제 3문제가 되겠죠. 그러면은 300, 뭐 1년에 이제 300문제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300문제. 그러니까 3년이면은 이제 900문제 정도 되겠죠. 자, 900문제. 차라리 10년치보다 10년치에 많은 것을 보는 것보다 차라리 3년치. 그러니까 25, 24, 23년도 3년치의 문제만 해도 거의 900문제거든요. 근데 이 중에도 중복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중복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한 문제 한 문제를 꼼꼼히 이 문제가 원하는 게 뭐지? 답이 원하는 게 뭐지? 이런 것들을 한 문제를 내가 공부를 하더라도 요즘에 뭐 그 GPT 같은 거 많이 쓰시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맹신할 수 없는 건 GPT가 무조건 답이다라고 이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내가 애매하다 그러면 뭐 법규도 찾아보고 교재도 찾아보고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응용력을 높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만 나중에 우리가 실기를 준비할 때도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10년치를 해도 좋겠지만 차라리 제가 만약에 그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면 10년치보다는 만약에 시간이 좀 짧다 그러면 3년치의 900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를 내가 뭐 예전에 뭐 그 우리가 그 대학 시험 볼 때도 그래요. 한 문제를 뜯어 먹겠다 뭐 이런 막 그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 문제가 원하는 걸 내가 꼼꼼하게 챙겨서 응용력을 여기서도 보고 여기서도 보고 GPT 검색도 해보고 뭐 기존에 공부했던 교재도 보고 또 학원에 있는 교재도 한번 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겠다라는 걸, 이런 목표를 가지고 꼭 공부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내가 자신감이 붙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 5년 전 거, 10년 전 거를 문제만 가지고 빠르게 풀어보는 겁니다. 빠르게. 그래서 내가 70점 이상 나오는구나 그러면 전혀 무난하게 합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3년치를 완벽하게 하고 나머지를 빠르게 풀었는데 40점, 50점 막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안 되네요. 절대로 안 되고요. 한 70점 수준 정도는 나와야만 아주 빠르게 풀었을 때 그렇게 공부를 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올해 시험입니다. 올해가 이제 내년이겠죠. 2026년에는 또 총 3회 시험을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1회는 2월 9일부터 3월 6일까지 거의 한 3주 정도로 시험을 보는 거죠. 2회는 5월 20일부터 6월 15일까지, 4회는 9월 14일부터 이제 10월 8일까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접수 같은 경우는 원서 접수는 한 2주 전에 실시합니다.
자, 원서 접수는 2주 전이니까 한 1월 한 뭐 15일경, 뭐 15일에서 한 20일경 하겠죠. 이제 지금 1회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서 2월 9일부터 3월 6일까지 주말은 보지 않습니다. 대신 월, 화, 수, 목, 금만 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험 장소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뭐 시험 좀 사람이 많은 경우는 오전, 오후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일 날 볼 건지 아니면 3월 6일 날 볼 건지를 좀 잘 정하셔서 보시면 좋겠고요. 어쨌든 요거는 이제 참조 삼아서 보시고 내가 1월에 볼 거냐, 1회냐, 2회냐, 4회를 볼 거냐를 좀 목표를 가지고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시험 장소라든가 이런 그 어떤 시험 장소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마다 좀 변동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내가 시험 보기 전에는 그 사이트에 가서 뭐 아직도 우리가 한국산업인력 공단, 예, 지금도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험을 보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통신 관련 시험들, 뭐 정보통신, 뭐 무선, 그다음에 정보보안, 정보처리, 뭐 이런 것, 아니, 정보보안 이런 것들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KCA라고 하는 한국정보통신진흥원, 한국정보통신진흥원인가요? 제가 용어는 좀 정확하게 기억 나지 않는데 이 KCI라는 여기에서 시험을 주관하고 하니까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 갔더니 기사가, 정보통신 기사가 없네요. 이런 분들이 가끔 있으셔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는 시험 보지 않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전국에 이제 10개 CBT 고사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시험을 볼 수 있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기사는 10시부터 보고요. 산업기사는 1시 반부터 봅니다. 근데 사람이 많은 곳, 서울 같은 경우는 기사를 오전, 오후로 보는 그런 사이트도 있습니다. 그거는 지역별로 좀 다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어느 지역에 사는지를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자, 되겠습니다. 자, 2026년에 자, 바뀐 경향을 한번 보면요. 이제 그 2025년도하고 2026년도부터 출제 기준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바뀐 건 아닌데, 뭐 그 기존의 그 뭐 범위, 이게 어떻게 보면 범위가 조금 넓어진 거죠. 범위가 좁아졌다기보다는 그래서 범위를 좀 넓혀놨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저희가 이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수도스터디에서는 2026년에 맞게 이제 과정도 조금 개편을 하고 교재도 좀 보강을 하고 그 교재에 따르는 이 문제도 더 추가를 해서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는 이런 수준의 어떤 뭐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예, 참조를 좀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기사나 산업 기사나 자, 동일합니다. 대신 기사는 1, 2, 3, 4만 보지만, 아니 1, 2, 3, 5를 보지만 기사는, 산업기사는 정보통신 시스템 운용이 없죠. 예, 산업기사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통신 시스템 운용은 기사만 보는 거고 산업기사는 자, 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수도스터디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 교재는 그 어떤 이론 강의가 있고요. 이론 강의가 있고 핵심 문제를 1250제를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기출을 한 7년 정도를 분석을 해서 그 중에 중요한 것들만 한 1250제 정도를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챕터가 끝나면 시험 보고, 아니 문제를 풀어볼 수 있고, 챕터가 끝나면 문제를 풀어볼 수 있고, 물론 맨 뒷장에는 기출 2019년부터 한 7, 8년치의 기출 문제를 쭉 담아놨으니까 내가 1250제를 완벽하게 소화를 했다면 뒤에 기출 문제는 그냥 쭉쭉쭉쭉 풀면서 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0점을 맞을 수 있느냐, 그걸 그 판단으로 좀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자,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전에는 종이로 시험 볼 때는 문제가 완전히 오픈이 되었는데 2025년부터는 이제 아까 CBT 시험으로 바뀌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문제가 오픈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이제 복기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문제를 최대한 거의 기출에 가깝게, 이제 모든 문제가 다 다르기 때문에 기출에 가깝다는 의미는 참 애매하기는 한데, 어쨌든 최대한 문제를 유사하게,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기출에서 나왔던 거 말고 안 나왔던 문제를 좀 중점적으로 해서 이제 복원을 한 이후에 이제 교재에 반영을 했다는 점, 그걸 참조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2025년도까지 반영된 거, 그리고 2026년에 개정된 내용까지 반영해서 총 1250제와 이론 강의가 이번에 그 교재에 반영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2026년도 주요 개정사항을 보면요, 총 5가지인데 정보시스템 운용과 컴퓨터 일반 기술 기준은 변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하고 거의 동일하고요. 물론 이제 앞뒤 순서가 조금 바뀌긴 했는데, 특별하게 개정된 사항은 없고요. 대신 정보 전송 일반이 조금 범위가 좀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통신 선로에 대한 거, 그다음에 광 케이블 측정에 대한 부분들이 기존에는 네트워크 쪽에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것이 정보 전송 일반 쪽에 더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기존에 했던 내용들이 문제가 더 넓어진 겁니다. 네. 근데 뭐 25년도 CBT 문제를 복원을 해보면 정보 전송 일반에서 광케이블 측정 문제가 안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출제 기준을 아예 바꾸면서 이런 광케이블 측정에 대한 것들을 더 추가해서 범위를 넓혔다는 거, 네, 그런 부분들. 근데 어쨌든 기존에 우리가 다 공부를 했던 부분들인데 그거를 좀 범위가 넓어졌다는 그거 하나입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요 네트워크에서 다뤘던 부분이 일반으로 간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통신 선로가 뭐예요? 통신 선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통신 선로 그러면 이렇게 two wire, two wire라고 하죠. Two wire를 우리가 통신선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통신선로의 특성들, 그래서 two wire를 가진 통신선로도 있을 거고, 뭐 동축 케이블도 있을 거고, 광 케이블도 있을 거고, 뭐 이런 통신선로의 특징들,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됐고요. 그래서 이 통신선로를 이나 저항이냐, L이냐, C냐, G냐 이런 부분으로 어떻게 해석을 할 건지, 이런 부분들이 정보 전송 일반 쪽으로 좀 범위가 넓어졌다는 거. 그리고 광 케이블을 측정하는 거, 우리가 뭐 OTDR을 쓴다든가 OTDR, 그다음에 광 power meter를 쓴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정보 전송 일반으로 이렇게 조금 더 범위가 넓어진 거죠. 기존에는 OTDR이나 power meter 같은 경우는 이런 네트워크나 기기에서 주로 다뤘던 부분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조금 더 이쪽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넓혀 범위를 좀 넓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은 자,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보통신 기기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광전송 설비, 그다음에 교환기 설비, 그러니까 기기잖아요, 기기. 우리가 이제 광전송 설비, 그다음에 교환기기. 그리고 광전송 설비는 뭐 OLT도 있고, 그다음에 ONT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가입자망에서 보면 우리가 OLT와 ONT가 있고 ONU가 있고 이런 부분들, 이런 게 이제 그 설비가 되겠죠. 그래서 가입자망에서 OLT와 ONT, ONU 이런 것들 가입자망 쪽이니까요. 그 다음에 전송망 쪽에서 뭐 WDM이라든가 이런 장비들이 기기 쪽에 조금 더 추가가 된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기존에는 정보 시스템 운용이나 이런 쪽에 조금 더 강화돼 있었는데 이게 기기 쪽으로 조금 더 이제 범위가 넓어진 거죠.
그다음에 교환기기 같은 거, 우리가 회선 교환, 메시지 교환, 패킷 교환 이런 거 있죠. 이런 교환기. 그리고 최초에 우리가 교환기 뭐예요? TDX, TDX 100이라고 하는 거. 이런 국내에서 전자교환기라고 하죠. 이런 교환기기가 처음에 어떤 기기들이 뭐 나왔는지 이런 부분들이 이 정보통신 기기에 조금 더 보완이 됐다고 보시면 자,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보통신 네트워크 쪽에는 네트워크가 조금 더 범위가 넓어졌는데요. 기존에 정보 시스템 운용에서 다뤘던 부분들을 많이 이쪽으로 좀 전진 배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넓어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네트워크 그러면 뭐 TCP/IP라든가 그다음에 뭐 선로라든가 뭐 어떤 장비의 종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네트워크의 범위였는데, 여기에서 실시 설계, 네트워크 설계를 해서 실시 설계했을 때 산출물, 그다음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장비 인증, 이 네트워크 설비를 운용을 하는데 어떤 인증을 받아야 되느냐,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인증 그러면 우리가 뭐 KC 인증도 있고 KS 인증도 있고 GS 인증도 있고, 그죠? 보안 적합성도 있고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뭐 TTA 인증도 있고 이런 건 이제 CCTV에 조금 국한된 거긴 한데 이런 인증의 종류들, 그래서 KC, KS, GS, 보안 적합성, CCTV에 해당하는 TTA 인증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보완을 한 거죠. 왜냐하면 실제 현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그리고 장애 대응, 장애가 발생했을 때 발생하기 전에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 그죠? 우리가 장애가 뭐예요? 장애 발생하면 고장을 바로 수리를 할 건지, 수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을 하고, 그죠? 그다음에 이 장애가 뭐예요? 가용도잖아요. 가용도를 내가 어떻게 높일 수 있는지, 그다음에 장애가 발생한 이후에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보완을 했었죠. 그래서 장애 대응 같은 경우는 이런 컴퓨터 일반에서도 조금 다뤘었고 시스템 운영에서도 좀 다뤘던 부분인데 네트워크 쪽으로 조금 더 범위를 넓혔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여기에서도 출제가 되겠지만 네트워크에서도 이제 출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실시 설계 산출물 같은 경우, 그죠? 설계 도면, 시방서, 이제 설계 설명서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용량 계산서, 그 다음에 그 설계 산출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요 네 가지가 기본적으로 실시 설계의 산출물, 그걸 우리가 설계 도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기존에 요런 부분들은 이제 이 기술 기준이나 여기서 많이 다뤘던 부분인데 요거를 이 3과목에서도 그 범위를 좀 넓혔다는 거, 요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26년이라고 해서 뭐 새롭게 뭔가 완벽하게 개정이 됐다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각각에서 다뤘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 있었는데 요거를 각 과목별로 조금 더 범위를 넓힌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정보 전송 일반의 범위가 요만큼이었는데 범위를 이만큼 넓힌 거예요. 예, 범위를 이만큼 넓혔는데 이거를 완전히 새롭게 넓힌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선로나 광케이블은 여기 네트워크에서 다뤘던 부분들을 조금 더 범위를 넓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만약에 우리가 오래 공부했던 범위에서 뭐가 새롭게 다 바뀌었나, 이게 아니고, 예, 그렇게 보시기보다는 정보전송 일반이 조금 더 범위가 넓어졌구나. 예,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은 자, 됩니다. 그래서 실시설계 산출 이런 것들은 네트워크에도 이제 시험에 나올 거고 운영에도 시험에 나오겠죠, 이제. 그래서 산출물, 장애, 장비 인증. 그래서 이번에 조금 추가된 부분이 이 장비 인증 부분이에요. 인증 부분은 기존에 많이 다루지 않았던 부분이었는데 이 인증 부분이 다른 부분에 비해서 조금 더 보강이 됐다는 거, 이런 거를 좀 참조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올해 공부하신 분들이 내년을 준비하실 때 뭔가 뭐 완벽하게 새롭거나 뭐 그렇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데 대신 이 기존에 공부했던 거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depth 있게, 그죠? 문제와 답이 아닌 조금 더 depth 있게 한 문제를 내가 이거를 뭐 아까 말씀드린 뭐 뜯어 먹겠다 이런 관점으로 좀 한 문제를 꼼꼼히 이게 파헤쳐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도스티에서 나오는 교재는 총 5개입니다. 5개 교재에 정보전송 일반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이제 이론이 있고요. 그래서 이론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문제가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론 문제, 이론 문제에서 총 1250제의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1250제. 그래서 핵심 1250제를 내가 완벽하게 어쨌든 공부가 됐다면 이 맨 뒷장에 2019년도부터 2025년도까지 기출문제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출문제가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1250제를 완벽하게 내가 소화했다면 기출문제에서 빠르게 탁탁탁탁탁 공부를 해서 과목당 70점 이상이 나온다. 이렇게 되면 내가 충분히 공부가 됐다고 판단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5년과 26년 이제 준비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쨌든 올해 목표를 못 이루신 분들도 계실 텐데 내년에 조금 더 분발하셔서 꼭 내년에는 2026년에는 어떤 그 내 목표를 성취하셨으면 좋겠고요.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 강의를 보시고 아, 내년을 내가 어떻게 준비하면 되겠구나, 이걸 잘 좀 판단하셔서 2026년에는 많은 분들이 어쨌든 내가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